저는 우리 정치가 좀 더 모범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우리 정치인들이 좀 더 품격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서울시의회에서 시의원 한 분이 서울시의 여러 가지 현수막에 대한 실태를 이분이 쭉 촬영을 하고 다니셨더라고. 우리 서대문구 사례가 모범 사례로 나왔어요. 서대문구를 쫙 다니는데 현수막이 없는 거야. 서대문만 이렇게 잘 돼 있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서 이제 시의회에서 저희를 우수 사례로 소개하면서 현수막 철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거든요. 서대문구에서 하고 있는데 25개 구가 좀 이런 일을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 이번에도 또 똑같은 제안을 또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수막은 단속해도 계속 나와요. 그래서 현수막에 대한 정비는 우리 구뿐만 아니라 25개 구가 의지를 가지고 근절될 때까지 꾸준히 해야 돼요. 문화로 정착될 때까지. 저는 일단 그럴 수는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데에 비하면 광고 효과가 없는 거죠. 뭐 보이자마자 단속하니까. 그리고 과태료 매기거든요. 심지어는 뭐 하루에 4천만 원 정도까지 저는 과태료 부과도 해야 되고 보이는 대로 단속도 해야 되고 이런 걸 두 개를 병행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전 문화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특히 지방 가면 단속 더 안 해요. 의지가 있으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불법이거든요. 불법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법을 지키지 않는 탈법이잖아요. 이게 용인되는 사회가 돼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불법 현수막을 붙이는 쪽은 광고 효과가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죠. 단속하는 주체들 입장에서는 봐주기 뭐 이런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측면은 뭔가 단속하기는 불편하다. 대체로 보면 이제 정당 현수막 이런 건 이제 단속이 불편한 거죠. 정당 현수막의 경우에 형평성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여야 진보 보수 가릴 것 없이 다 철거하지 아니하면 다른 쪽에서 반발이 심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놔두는 거죠. 자기가 그런 비난을 받기가 싫으니까 정당 현수막에 대해서는 단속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업용 광고를 하고 있는 특히 대부분은 이제 분양업체 광고들이 많아요. 이쪽에서 보면 정당 현수막은 다 붙어 있는데 우리 것만 단속하냐? 그러면 이제 그것도 점점 뒤로 이제 물러서게 되면 일반 상업용 현수막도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니까 그것도 단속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런 악순환이 되면서 단속이 점점 이렇게 느슨해지는 거예요. 단속할 때 우리가 근무하지 않는 시간을 이용합니다. 주말, 금요일 날 밤에, 토요일 날, 공휴일 날 이럴 때 붙여요. 근데 저는 거꾸로 토요일 날 단속해요. 제가 새벽에도 다니다가 보이면 바로 연락하거든요. 단속하자고. 그리고 저 자신도 포토카를 가지고 다녀요, 차에. 그래서 보이면 제가 미리 다 사진 찍고 증거 남기고 그리고 다 잘라내요.
정당 현수막이 제일 문제입니다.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현수막을 거는 게 정당법상 자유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법제처 해석에 옥외 광고물에 대한 관리에 대한 내용에 보면 정당 현수막을 걸 수 있는 경우는 행사와 집회의 경우입니다. 홍보를 위한 현수막은 안 된다는 겁니다. 자기 이름 알리기고 다음 선거를 대비한 현수막이라는 거 다 압니다. 근데 국민이 그걸 전혀 모르고 그 사람의 공적이나 치적을 기억해달라는 식으로 이렇게 내걸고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 국민을 정말 애들 취급하는 거예요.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법을 지켜야 될 사람들 아니에요? 법을 입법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법을 어기면 어떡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정치가 좀 더 모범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좀 더 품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남이 하니까 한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왜 우리 국민이 정치권이 제일 후진적이냐라고 얘기하는 것을 좀 더 이분들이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